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이재철입니다. 어, 요즘은 모든 사람들이 다 동안 얼굴을 가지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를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 제가 강의할 내용은 이제 수술을 하지 않고 이제 동안 얼굴을 가지는 그런 이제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피부 노화의 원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피부 노화의 원인은 내인성 노화, 그리고 광노화, 열노화, 흡연, 그리고 갱년기 노화 등이 있겠습니다. 어, 내인성 노화는 말 그대로 이제 나이가 들면서 이제 자연적으로 이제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같은 것들이 분해가 되면서 이제 피부가 노화되는 현상을 말하고요. 어, 광노화 같은 경우에는 빛을 보면서 점점 이제 피부가 늙어지는 그런 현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열노화는 이제 열을 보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 이제 예를 들면 직업적으로 이제 장기간 열을 볼 경우에 피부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더 많이 늙어지게 됩니다. 이런 열노화도 역시 이제 피부 노화의 한 가지 원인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흡연도 아주 큰 이제 피부 노화의 원인이 되겠습니다. 어, 흡연을 많이 하시는 경우에는 뭐 주름이나 이제 피부가 이제 얇아지는 그런 이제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갱년기 노화 같은 경우에는 여자분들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폐경이 되면은, 어, 호르몬의 변화로 인해서 피부가, 어, 노화가 심, 심하게 진행이 되는 그런 피부 노화의 원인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피부 노화의 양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피부 노화의 양상은 먼저 중력에 의한 처짐이 있겠고요. 그리고 얼굴에 이제 살이 빠지는 볼륨 감소가 있겠습니다. 어, 중력에 의한 처짐 같은 경우에는, 어, 눈꺼풀이나 볼살 아니면 턱 라인 같은 게 이렇게 처지게 되는데, 여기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턱선이 밑으로 이렇게 처지는 현상, 그리고, 어, 팔자 같은 경우에도 볼살이 이렇게 처지면서 팔자주름이 심해지는 그런 현상이 이제 중력에 의한 처짐에 의해서 피부 노화가 생기는, 나이가 들어 보이는 그런 양상이 되겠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볼륨 감소 같은 경우에는, 어, 눈밑이나 아니면 이제 팔자주름, 뺨, 그리고 관자놀이, 이마 같은 경우에 이제 살이 점점 빠지면서 피부 노화가 되는 그런 양상을 띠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수술적인 피부 노화를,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피부 노화를 치료를 하려면은 처짐과 그리고 볼륨 감소에 대해서 각각 치료를 해야겠는데, 어, 피부 노화의 양상 중에서 이제 처짐에 대한 치료부터 먼저 살펴보겠는데요. 어, 중력에 의한 처짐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어, 치료하는 방법, 가장 효과가 확실한 방법으로는, 어, 리프팅이 되겠습니다.
리프팅은 뭐 다들 잘 아시다시피 어, 피부가 처지는 것을 위로 이렇게 당겨주는, 중력에 의해서 처진 것을 중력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위로 당겨주는 그런 시술이 되겠는데요. 어, 어, 처짐을 개선시키는 리프팅의 종류는 뭐 일단 대표적으로 레이저가 있겠고, 그리고 어, 상당히 오랜 기간 전부터 시술된 고주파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오늘 제가 설명드릴 고강도 집속 초음파, 뭐 영어로는 이제 하이푸라고 하는데, 어, 요 시술과 그 다음에 이제 실로 이제 당겨주는 그런 리프팅 시술, 그리고 어, 수술적인 방법, 이거는 이제 예전부터 많이 했었죠. 어, 수술로 이렇게 처진 얼굴 살을 당겨주는, 네, 그런 여러 가지 한 방법이 있겠습니다. 중력에 의한 처짐 치료 첫 번째로 이제 고강도 집속 초음파, 하이푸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고강도 집속 초음파 시술 같은 경우에 하이푸 나이프 이런 말을 쓰는데요. 하이푸 나이프라는 거는 이제 사실 이게 처음에 개발된 배경은 이제 수술을 대체하는, 이제 예를 들면은 이제 초음파를 이용해서 이제 쓸개에 생기는 돌, 그러니까 담석이나 또는 이제 암을 제거하는 그런, 어, 수술 장비가 되겠습니다. 최초로 그런 목적으로 개발이 되었는데, 이후에 이제 피부 미용적인 이제 치료를 위해서 다시 좀 더 이제 개량을 해서, 어, 최근에는 이제 안면부 피부 속을 보면서, 얼굴 피부 속을 영상을 직접 보면서, 어, 치료를 하는 그런 장비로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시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얼굴에 있는 스마스층이라는 것을 타겟으로 해서 목표로 해서 치료를 하고요. 어, 치료를 할 경우에 이제 결과적으로 피부 tightening 효과, 리프팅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원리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우리 햇빛을 돋보기를 이렇게 모아서 한 초점에 모아서 치료를 하는 것처럼, 어, 이 초음파를 이제 돋보기처럼 이렇게 한 군데로 모아서 강한 자극을 피부 속에 줌으로써 이제 원하는 효과를, 어, 보시게 되는 겁니다. 요 하이푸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스마스층, 스마스층이 과연 무엇인가? 어, 스마스층은 이제 여기 그림을 보시면 여기 피부의 단면입니다. 피부 단면 중에서 이제 여기가 표피가 되겠고, 요 층이 이제 진피층이 되겠고, 요 진피층 아래가 이제 그 지방이 있는 피하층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빨간 부분이 근육층이 되겠는데, 요 사이에는 근막이 있습니다. 스마스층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진피 하층에서 여기 근막에 이르는 요 층을, 얼굴에 있는 요 층을 스마스층이라고 하고요.
어, 수술적인 방법으로 어, 얼굴 안면 거상술을 할 때 이 스마스층을 이제 당겨서 이제 봉합을 해서 당기는 그런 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층을 당겨주어야지 실제적인 리프팅 효과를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고강도 집속 초음파 같은 경우에는 이 이제 피부 속 타겟, 이 스마스층을 목표로 해서 하기 때문에 가장 확실한, 수술을 하지 않고 했을 때 가장 확실한 리프팅 효과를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어, 이 고강도 집속 초음파 시술 방법을 보시면은 먼저 마취를 하게 되는데, 어, 마취 같은 경우에 이제 기본적으로 연고 마취를 하고요. 뭐 또는 뭐 주사 마취를 하기도, 국소 주사 마취를 하기도 하고, 어, 또는 뭐 필요에 따라서는 이제 수면 마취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시술을 하게 되겠고요. 이제 여기 보시면은 요 장비의 영상을 보면서 피부 속 이제 깊이 어떤 층에 지금 이, 어, 초음파가 다다를 수 있는가 영상을 보면서 직접 이렇게 관찰을 하면서 시술을 하게 되겠습니다. 어, 사진을 보시면 고강도 집속 초음파 시술을 하신 이제 사례가 되겠는데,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얼굴 전체 나이가 육십 대 정도 되시는 분이었는데 얼굴 전체에 이제 그 고강도 집속 초음파 시술을 하시고 나서 대략 한 두 달에서 세 달 정도 사이에 이제 촬영을 한 사진이 되겠습니다. 이게 시술 전 사진이 되겠고요. 보시면 이제 팔자나 입가 주름이 아주 깊어, 깊이 있는, 네, 이런 양상을 띠시는데, 시술을 하시고 나서 이제 팔자 주름이 그리고 입가 이렇게 처짐이 많이 전반적으로 개선이 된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력에 의한 처짐 치료 두 번째로 실리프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실의 성분에 따른 비교를 보시겠는데요. 이제 크게 흡수가 안 되는 실, 그리고 최근에 많이 하고 있는 흡수가 되는 실, 요 두 가지로 성분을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면, 표를 보시면, 어, 흡수가 안 되는 실은 예전에는 이제 이런, 이런 실들을 주로 이용해서 리프팅을 했었는데, 어, 성분은 뭐 폴리프로필렌이라는 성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흡수성 실은 피디오, 폴리다이옥산이라는 성분입니다. 최근에는 대부분 이런 성분을 이용해서 시술을 합니다. 어, 비흡수성 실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이제 수술 봉합용으로 사용을 했었고요. 흡수성 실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사용을 했고, 이제 심장 이제 혈관 쪽을 이제 봉합할 때 쓰는 그런 실이 되겠습니다. 계속 실이 남아 있으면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주 오래전부터 사용하던 그런 성분입니다. 그래서 실의 성분은 아주 안전한 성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실의 굵기는 비흡수성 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굵은 실 위주로 사용을 했었고요. 요즘에 사용하는 흡수성 실 같은 경우에는 아주 종류가 다양합니다. 가는 것부터 굵은 것까지 아주 다양히 있겠고요. 시술 형태는 이제 두 가지가 비슷한데 비흡수성 실은 이렇게 실을 당겨서 고정을 하는 방법, 흡수성 실은 이제 당겨서 고정을 하는 방법이 있겠고, 또는 그냥 단순히 실을 넣어 놓는, 단순히 삽입만 하는 그런 방법도 있겠습니다. 어, 유지기간을 보면은 비흡수성 실은 대체로 한 삼에서 오 년 정도 유지가 되는 편이고요. 일반적으로는 비흡수성 실 같은 경우에는 아주 오래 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실이 녹지 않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은 당겨진 피부는 다시 또 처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사실 재시술이 필요합니다. 비흡수성 실을 쓰더라도. 그리고 반면 흡수성 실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유지가 됩니다. 이 비흡수성 실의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반복해서 시술하기가 좀 힘들다. 왜냐하면은 실이 십 년 이상 장기간 유지가 되기 때문에 어, 지속적으로 추가로 실을 넣기가 조금 곤란한 측면이 있습니다. 반면에 이 흡수성 실 같은 경우에는 어, 꾸준히 계속 반복해서 실이 한 일 년, 이 년 지나면 완전히 다 녹아서 빠져나가기 때문에 어, 반복해서 시술이 가능하다. 이게 어, 흡수성 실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대부분 이 흡수성 실을 이용해서 리프팅을 하는 추세입니다. 어, 이 녹는 실 리프팅의 종류를 보시면 이제 예전에 맨 처음에 녹는 실이 나왔을 때 이런 이제 일자로 된 이런 실을 많이 썼습니다. 모노실이라고도 하는데요. 어, 실 한 가닥 아주 얇고요. 가는 실이고 한 가닥으로 표면이 매끄럽고 이런 돌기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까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제 걸어서 당기는 그런 원리는 아니고 실을 단순히 삽입만 해놓아서 이제 나중에 실 주변에 콜라겐이 만들어져서 리프팅이 되는 그런 원리의 실입니다. 어, 녹는 실 리프팅 중에서는 가장 먼저 사용이 됐고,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실을 아주 많이 넣어야지 효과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직접 걸어서 당기는 원리는 아니기 때문에 어, 리프팅 효과도 좀 떨어지는 그런 단점이 있겠습니다. 반면에 이제 이런 피부 결이 개선된다든지 또는 이제 탄력이 생긴다든지 이마나 눈가 쪽에 시술이 힘든 이런 부분에 잔주름이 개선된다든지 이런 이제 장점이 있겠고요. 최근에는 이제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유지기간도 늘리고 다른 부가적인 미백 같은 효과를 얻기 위해서 이제 실 표면에 금으로 나노 코팅이 되어 있는 이런 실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이제 꼬인 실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모노실의 효과를 좀 더 높이기 위해서 이제 이후에 이제 추가로 나온 실이 되겠고요. 이런 트위스트 실 또는 트윈 실 이런 종류가 있는데, 트위스트 실 같은 경우에는 실이 이렇게 스프링 모양으로 바늘 주변에 이렇게 꼬여 있습니다. 감아서 만든 이런 실이 되겠고, 트윈 실 같은 경우에는 실이 어, 두 가닥 또는 세 가닥이 이렇게 실이 서로 꼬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트위스트 실 또는 트윈 실의 어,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앞에서 나온 그런 모노실에 비해서 어, 콜라겐을 만들어주는 효과가 좀 더 높다, 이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역시 걸어서 당기는 원리는 아니지만 실 주변의 콜라겐을 좀 더 많이 유도하기 때문에 이제 효과가 좀 더 좋아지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코그실이 있겠습니다. 코그실은 이 실의 가시 또는 뭐 돌기 같은 요런 이제 돌기가 튀어나와 있는 요런 실이고요. 요런 실들은 코그실 종류는 앞에서 설명드린 것 중에서 이제 걸어서 당기는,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피부를 걸어서 이렇게 당기는 그런 원리의 실들이 되겠습니다. 맨 처음 나온 거는 이런 단방향 실이라고 해서 시, 코그 이 돌기의 방향이 한쪽으로만 이렇게 쭉 나 있는 실이 되겠고요. 어, 이후로 점점점 어, 더 좋은 실들이 나오게 되는데, 어, 코그실들도 점점 단점을 보완한 그런 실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후로 이제 양방향 실이라고 해서 이제 이 코그 돌기가 양쪽 방향으로 나와서 이제 실이 밑으로 떨어지는 이런 단점들을 개선한 이런 실들이 추, 추후에 나왔고요. 최근에는 이렇게 실의 지그재그 방향으로 이렇게 돌기가 나 있고 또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나 있고 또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나 있어서 아주 이제 딱 잘 걸리는, 네, 그런 실들도 이제 나왔고요. 최근에는 뭐 쓰리디 실이라고 해서 이제 실 주변에 돌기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나 있는 또는 양방향으로 이렇게 나 있어서 이제 훨씬 더 잘 걸리고, 어, 당겨주는 힘도 더 좋아지는, 어, 단점을 개선하고 보완한 이런 실들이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녹는 실 리프팅의 원리를 보시면, 어, 코그실 같은 경우에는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당겨서 이제 일단 처짐을 개선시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실 주변에 콜라겐이 만들어져서 이제 탄력이나 이제 리프팅을 시켜주는 그런 효과도 있겠고, 그리고 실 주변에 섬유화라고 해서 이제 이 섬유질이 만들어집니다. 이 섬유질이 이제 골격의 역할을 해서 처진 것들을 받쳐주는, 네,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겠고, 그 외에도 이제 근섬유화 세포라는 것들이 만들어져서 역시 이것들이 장력을 유지해주기도 하고요. 어, 혈액순환이 개선된다든지 또는 지방이 분해되는 그런 효과도, 어, 부가적으로 생길 수가 있습니다. 시술 방법은 역시 마취를 한 다음에 이제 얼굴에 전체적으로 실이 들어갈 방향을 디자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실을 삽입을 합니다. 삽입하는 방법은 뭐 절개나 이런 게 전혀 없이 바늘을 원하는 방향으로 찔러서 바늘을 빼게 되면은 실만 남아있게 되는 그런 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출혈이나 또는 이제 회복 기간이 짧아지는, 절개가 필요 없으니 아주 간단하게 시술을 하실 수 있는, 네, 그런 방법이 되기 때문에 이제 회복 기간이 빠르다. 네, 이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녹는 실 리프팅을 해서 시술을 했는데, 시술 전에는 이제 이렇게 팔자주름이나 또는 입가주름이 생겨 있었는데, 이제 시술하고 나서 대략 한 한 달 정도 지난 뒤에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제 주름이 개선되고 또는 턱선이 이렇게 좀 올라붙어서 갸름해지는 이런 V라인 효과까지 보시게 된 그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네, 이 녹는 실 리프팅을 시술하고 나서 주의사항은 어, 멍이나 붓기가 생길 수가 있고요. 어, 바늘로 찌르는 거기 때문에 이제 수술에 비해서는 적지만 그래도, 어, 멍이나 붓기가 생길 수 있고 대체로 한 일주일 정도 생길, 지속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술하고 나서 한 일주일에서 이주일 정도는, 어, 피부 속이 당기는 느낌, 이물감, 그리고 약간의 통증 같은 것들이 생길 수가, 정상적으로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한 사우나, 수영장이나 뭐 찜질방 이런 것들은 대략 한 일주일 정도 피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볼륨 감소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피씨엘 필러에 대해서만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피부 노화의 양상, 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점점 얼굴에 살이 빠지는 이런 양상을 보이는데, 어, 이 꺼진 볼륨을 채워주는 이것이 역시 피부 노화를 개선시키는 아주 중요한 치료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제 일반적으로는 이런 처짐을 개선시키는 리프팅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얼굴에 살이 빠지면은 사실 나이가 아주 들어 보이기 때문에 볼륨 감소를 이제 채워주는 그런 것들도 아주 동안 얼굴을 만드는 데 중요한 요소라고 하겠습니다. 어, 이 꺼진 볼륨을 개선하는 시술의 종류에는, 어, 필러나 자가지방이식, 그 다음에 보형물 같은 것들을 집어넣는 이런 전통적인 방법이 있겠는데, 필러는 일상생활을 하시면서 일상생활에 지장 없이 간단하게 시술을 할 수 있어서 최근에 많이 각광받고 있는 시술이라고 하겠습니다. 흡수성 필러 그리고 비흡수성 필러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는데, 흡수성 필러가 아무래도 안전한 장점이 있습니다. 비흡수성 필러는 뭐 반영구 필러라고도 하고요. 어, 그런데 이게 십 년 이상 유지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 한참 시간이 지나서 일종의 이물 반응을 일으켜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소지가 있기 때문에 어, 최근에는 사용을 자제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어, 흡수성 필러를 주로 사용하고요. 흡수성 필러 중에서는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오늘 설명드릴 피씨엘 필러고요. 피씨엘 필러 같은 경우에는 뭐 콜라겐이 만들어진다는, 흡수가 되지만 콜라겐이 생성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어, 좋은 필러의 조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좋은 필러의 조건은 어, 첫 번째로 안전성입니다. 이제 필러 어떤 이물질이기 때문에 자신의 피부 원래 인체에 존재하는 물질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안전이 가장 중요하겠고요. 그 다음은 이제 필러가 오래 가야겠습니다. 완전히 흡수가 돼서 없어지긴 지는 것이 좋은 필러긴 하지만 그래도 가급적 오래 가는 것이 재시술 기간을 늘릴 수가 있기 때문에 오래 가는 지속성이 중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연스러움, 결과가 자연스럽고 이물감이 없는 것이 좋은 필러라고 하겠습니다. 흡수성 필러를 비교를 해보면 이제 가장 많이 알려진 필러가 이 에이치에이, 히알루론산이라는 성분의 에이치에이 필러가 있겠고, 그 다음에 콜라겐을 만들어줘서 최근까지 많이 시술이 된 피엘엘에이라는 성분의 필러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설명드린 피씨엘 필러가 있는데, 어, 이 에이치에이 필러 같은 경우에는 즉각적으로 효과가 나타납니다. 반면에 이제 피엘엘에이라는 필러는 즉각적인 효과는 없습니다. 대략 한 육 주에서 팔 주 정도 지난 후부터 볼륨이 생기겠고요. 피씨엘 필러는 즉각적으로 효과도 생기면서 그리고 대략 한 육 주 후에는 또 볼륨이 생성이 되는 이런 이제 단점을 보완한 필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볼륨 효과를 보시면 에이치에이 같은 성분의 필러는 볼륨이 보통 정도 넣은 직후의 볼륨이 거의 최종 결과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피엘엘에이라는 성분의 필러는 볼륨감이 좀 떨어진다는 장-, 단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이 피씨엘 필러는 볼륨감이 아주 좋습니다. 에이치에이 성분의 필러는 콜라겐이 생성될 가능성은 거의 없고요. 어, 이 피엘엘에이 또는 피씨엘 필러는 콜라겐이 만들어집니다. 물론 콜라겐의 특성은 조금 다른데 그거는 뒤에서 나중에 설명드리고요. 모양은 다만 에이치에이 필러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 차츰차츰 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완전히 분해가 되기 전에도 한 삼, 사 개월 정도 지나면은 꽤 많은 양이 흡수가 되기 때문에, 어, 추가로 이제 시술을 해야 되는, 재시술을 해야 되는 그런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피씨엘 필러는 시술 후에 볼륨의 변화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년간 모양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어, 중간에 볼륨의 변화가 없는 아주 이상적인 필러라고 하겠습니다. 이 피씨엘 성분의 필러는, 어, 미국 에프디에이와 유럽 씨이에서 인증을 받은 성분이 되겠고, 어, 그리고 의료용 고분자 물질입니다. 예전부터, 어, 녹는 실의 원료로 사용을 했었고요. 아주 오랜 기간 사용이 됐기 때문에 아주 안전한 성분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주입을 하게 되면은 볼륨이 만들어지고 이후에 자체적으로 분해가 되고요. 대략 한 일주일에서 시술 후 이 주 정도가 지나면은 볼륨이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좀 빠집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자체적으로 그 필러 성분 주변으로 콜라겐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대략 한 이 년이 지나면은 이제 만들어졌던 콜라겐과 그 다음에 필러 성분이 다 분해가 돼서 체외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어, 피씨엘 필러 시술을 하고 나서 조직 검사를 해서 이제 콜라겐이 만들어진 걸 이제 증명을 한 사진이 되겠습니다. 요 조직이 피부 조직이 되겠고, 여기 하얗게 동그랗게 나와 있는 성, 부분이 피씨엘 필러의 성분이고, 이 주변에 빨갛게 이렇게 선처럼 실처럼 있는 요 부분이 이제, 어, 새롭게 만들어진 콜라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편광현미경 사진인데, 어, 역시 동그란 게 이제 피씨엘 필러고요. 그리고 이 주변에 이제 약간 밝은, 어, 초록색과 그리고 오렌지 색깔을 띠는 이런 실타래 같은 것들이 보이는데, 어, 이 오렌지 색깔, 요런 색깔들이 일형 콜라겐, 타입 원 콜라겐이 되겠고요. 그리고 요 밝은 형광 초록색을 띠는 요 부분이 삼형 콜라겐, 타입 쓰리 콜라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형 콜라겐과 삼형 콜라겐이 어떻게 다른가, 어, 확인을 해보면, 일형 콜라겐 같은 경우에는, 어, 피부의 탄력과 지지력을 유지해주고 나이가 들면서 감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타입 일형 콜라겐 같은 경우에는 아주 오래 지속이 되는 타입의 콜라겐이 되겠고요. 삼형 콜라겐 같은 경우에는 상처가 나서 회복이 될 때 일시적으로 생겼다가 빨리 분해가 되는 그런 콜라겐이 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피엘엘에이 성분의 필러는 주로 대부분 타입 쓰리 콜라겐, 그러니까 삼형 콜라겐이 만들어지는 반면에, 어, 피씨엘 성분의 필러는 일형 콜라겐과 삼형 콜라겐이 같이 만들어져서, 어, 아주 오랜 기간 이제 콜라겐을 유지시켜주는, 네, 그런 이제 장점이 있습니다. 피씨엘 필러를 시술한 케이스를 보시면 먼저 여기 꺼진 이마에 시술을 했는데, 어, 시술 전에는 이렇게 이마가 좀 꺼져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 이후에 시술 직후에는 볼륨이 만들어졌고요. 대략 한 이 주가 지나면은 볼륨이 살짝 빠집니다. 그리고 한 오 주, 육 주 정도 지나면은 콜라겐이 만들어지면서 새로 볼륨이 생성이 되고요. 그리고 이 상태로 이제 이 년간 지속이 되는 겁니다. 어, 이런 시술들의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어, 수술을 하지 않기 때문에 반복해서 시술이 가능하고 안전하면서 흉터가 생기지 않고 그리고 자연스러운 경-, 결과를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이제 장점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어, 수술을 하지 않고 동안 얼굴이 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